재판에서 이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변호사 플래처리드. 매복혼이나 외도를 한 의뢰인은 사랑에 굶주린 외로운 여자를 만드는 황홀한 말발의 소유자입니다. 워낙 거짓 말에 능해서 전 부인과 아들 맥스에게도 신용이 바닥에 났죠. 그래서 맥스는 플레처의 직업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플레처는 맥스의 생일 파티에 꼭 가겠다 약속했지만. actually, uh, Fletcher, something rather important's just come up. You're not busy tonight, are you? 역시나 재판 준비하느라 그는 나타나지 않고. Max, your father is sorry. He had to work. Make a wish. 맥스는 촛불을 끄기 전에 소원을 빕니다. I wish that for only one day, Dad couldn't tell a lie. 그리고 다음날 기적처럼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Mm, that was incredible. Is it good for you? I've had better. 정신을 차린 플래처는 재판을 준비하러 나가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Any change, m r Absolutely. It was me. 드디어 재판이 시작되고 거짓말을 못하게 된 플래처는 연기 신청을 합니다. What's the problem? I can't lie. Most of the 재판은 잠시 휴정이 되고 사무실로 돌아온 플래셔는 썸담과 함께 맥스를 데리고 보스턴으로 간다는 전 부인의 전화를 받자 그녀에게 달래가지만. 순간 플래셔는 자신이 너무나 나쁜 아빠라는 걸 깨닫습니다. What if I come over right after your court? let out and play ball with Max. I lost you. Give me a chance to be the father I started out to be. Six. Ten to six. All right. All right. He was making a birthday wish that for just one day his father couldn't tell a lie. 플레처는 곧바로 맥스 에게 향 하고, 열 과성 을 다해 맥스 를 이해 시킵니다. 이를테면 엄 마가 임신 했을 때 뱃속 에 거지 거든요. 엄청나 게먹 어도 상처 주지 않 으려고, 이 쁘다는 거짓말 을 했다. 뭐 그런 거 죠. <laughs> 왜내 가슴이 아프지? 아무튼 브래드는 맥스에게 소원을 취소해 달라는 소원을 빌기 하는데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브래드는 진지하게 소원을 빌려고 부탁하지만. Everybody lies. But you're the only one that makes me feel bad. Max, recess is over. Come on in. Your Honor, I object. And why is that, Mr. Reed? Because it's devastating to my case. Overruled. Good call. 이번 엔 플래츠 의 증인 으로 녹음 된 목소 리의 주인 공이 나오 는데 사전 에 계획 한 대본 대로 입을 맞춰야 하지만, 문 제는 플래 처가 거짓말 을 못한다는 것이 죠. 준 비한 작 전은 실패 하고 맙니다. For questions. <laughs> 풀이 죽은 플래처는 자리에 돌아와 앉고 똑바로 하라는 의뢰인과 실갱이를 벌이던 중의뢰인이 증인석에 앉자 플래처는 그녀의 면허증에 대해 질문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운전자의 면허증입니다. 여기에는 블런드가 있습니다. 저는 브루네트입니다. Wait, 105? Fine, I'm 127. 그러니까 그녀의 나이도 확인했는데 음, 뭐 대충 이유를 할것 같죠. Can you tell me what it says here on your birth certificate under date of birth? 1965. That would mean that you lied about your age. 플레처는 나이를 속은 이유를 묻고 I changed it so I could get married. She was only 17 when she got married, which makes her and in the great state of California, no minor can enter into any legal "이렇게 플래처는 힘겹게 재판에 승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플래처는 재판이 길어져 약속을 지키지 못했고, 전부인은 맥스를 데리고 썸남과 보스턴으로 가겠다며 비행기를 타자. 플래처는 헐레벌떡 공항에 갔는데 가는데 이게 말이 이렇게 되나? 어쨌건 이렇게 쫓아갑니다. 게다가플래서는 비행기보다 더 빨리 조종석으로 가더니 신발을 던지고 비행기를 세우라고 외치는데 정말로 세웁니다. 1년 뒤 다시 맥스의 생일이 돌아왔습니다. Let's make a wish. Okay, Max. Go ahead. 네, 1997년작 라이어 라이어인데요. 연출은 톰스헤디입니다. 지금은 약간 한물간 느낌이지만 90년대 말부터 2000년대 중반까지 굉장히 코미디를 잘 다루는 감독이었죠. 본작의 주인공인 짐 캐리와도 호흡이 좋았습니다. 본작뿐 아니라 짐 캐리를 헐리우드 스타로 만들어준 에이스 벤츠라나 불스올 마치도 마찬가지입니다. Everything you've ever said, done, or thought about doing. 제작의 명 프로듀서인 브라이언 그레이저입니다. 론 하워드 감독과 많은 작업을 했던 명 제작자죠. 스플래쉬와 분노의 영유 다빈치 코드, 그리고 역시나 론 하워드와 함께한 이 작품으로 오스카도 수상하게 됩니다. 본작은 가족 영화이지만 생각보다 성적인 코드가 제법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보기엔 좀 적절치 못하지만 감사합니다. 이를테면 전부인과의 섹드립이나 음. 직장 상사와 밤일 하느라 아들 생일 파티 에못 가는 장면도 그렇고요. How 음. 선네요 아니 쓰네요. 이거은드럼의스네요 <laughs> 그리고 참으로 육감적인, 음, 의뢰인의 행동. 게다가 의뢰인의 가슴이. 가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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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e i t 105 in your bra. 마 본작은 사실 아주 단순한 발상에서 출발한 영화입니다. 톰 헹크스의 비교에서 영감을 얻었었는데요. 꼬맹의 소원이 실현되는 심플한 아이디어에서 시작됐죠. 그런 만큼 신선한 소재는 아니고, 러닝타임도 굉장히 짧습니다. 하지만 적재적소에서 터지는 유머들이 꽤 볼만한데, 그 유머들은 연출이나 각본의 힘보다, 짐캐리의 개인기의 힘이분 바가 큽니다. 영화 엔딩에 이렇게 짐캐리의 NG 모음이 나오는 걸 봐도 알 수가 있죠. 그야말로 짐캐리에 의한, 짐캐리를 위한, 짐캐리의 영화라고 할수 있는데, 짐캐리 특유의 몸개그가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파란 펜을 들고 빨간 펜으로 거짓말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 장면이나, 재판을 연기하려고 화장실에서 자악하는 장면이 대표적입니다. 본작은 비록 소품 같은 영화지만, 최대 강점을 꼽자면 짐 캐리의 최전성기 시절의 모습을 엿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No. 언제나 그에게 호평을 했던 북미 평가들 역시 이렇게 준수한 편이고 흥행도초 대박이 났죠. 제작비가 4천만 달러인데 그중 2천만 달러가 짐 캐리의 출연료였으니까 가성비가 꽤 좋은 편입니다. 어쨌거나 이 당시 짐 캐리의 영화는 일단 나왔다 하면 많은 사랑을 받던 그런 시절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에이스 벤츠라나 물론 좋습니다. 정말 친절하시군요. 마스크도 그렇고. Mr. k i s hi. Hi. Are you okay? Great. I never felt better. 저도 갑자기 기분이 좋아집니다. That's a lovely accent. 도멘도버도 고요 Hi, y'all. And we're looking for two oil boys who can grease us up before each competition. 제가 발라드리면 안 될까요? Yeah.

잘 보셨다면, 주위에 널리 널리 소문 좀 내주시고요. 이상, 추천은 아니고, 그냥 영화 소개. 1997년작, 라이어, 라이어였습니다. New in the building? Yeah, I just moved in Monday. Everybody's been real nice. Well, that's because you have big jugs. I mean, your boobs are huge. I want to squeeze them. 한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